항놈이
말 걸지 마세요.
맞짱 뜰래요 진짜?
누구신데요 지금?
성환이 형 hi?
맞짱 뜨자고요.
아, 누구신데요?
맞짱 뜨자고요.
누군데요 지금? 미친 자식. 저 실력 방송입니다. 나 미스틱이야. Hi. 와, 원종님이랑 게임하네.
와, 저 조합 진짜 이길 수가 없는 조합인데?
<laughs>
어떻게 이기라 그러냐, 건우야?
망치 망치가 뭐예요?
그 뭐야, 그 간다 드래프트 따라한 거 있어, 그거.
그 한번 들려주시면 안 돼요?
망치망치요? 오케이.
네.
하, 간다. 망칭 망칭. 참나. 아니요?
아, 그 한 번만 하는 거예요?
예.
밀어드릴게요.
까치! 아, 민대매요.
<laughs> 정모 때 민 밀게요.
성환이 형 버스 타요?
응, 봉쉐. 뭔 소리야, 내가 이거.
아, 민수 형 좀 따라하지 마요.
저기요.
<laughs>
그쪽들은 안 해요?
아, 저희 안 하잖아요.
안 하는데요?
그래, 봉쉐 처음급 철구예요, 철구. 저 철구 따라하는 건데요? 봉죄, 봉죄, 봉죄.
합의제에 언급하세요.
형, 근데 이거 찍어서 유튜브 올리려 그러죠?
안 울려.
아, 우리 그냥 돈으로 보는구만.
왜 이렇게 천천히 타요?
<laughs> 안 울려요. 진짜 놀려고 돼.
아이고,
이거잖아요. 광고 그거 4개, 4,
아니, 내가 진짜 맨날 미스틱 단톡방 내가 이거 디코, 어? 내가 진짜 일주일 만에 대화해.
얘 한마디도 안 하잖아요, 톡방에서.
지금 일주일 만에. 일주일 동안 기다렸어요.
광고 한 5개 때려 박아가지고, 어? 미스틱 단톡, 뭐 디스코드 기습했습니다, 이거.
저 죄송한데 어그로도 안 끌려요.
인정? 아, 그래요?
뭐야, 성황님이었어?
아, 거리 유지해요.
그거야, 형이
지금 같은 분홍네임 팬인데 저희 커플이잖아요, 커플 오늘.
아, 얘 왜 이렇게 안 가?
나와요, 나와. 아.
떨어진당.
야,
기다려줘요?
나오시라고요.
아, 와야, 아, 뒤에 오든가요. <laughs>
아, 지금 바로 뒤에 있잖아요.
형 1등 못해요, 형?
지금 부스트 한 번 끄면 제가 1등 하잖아요. 나오시라고요 지금.
알겠어요.
응, 안 당해.
와,
사륜안 있어요, 저 사륜안. 움직임 예측했죠 방금?
그냥 사시 아니에요?
사시로마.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 3등 닉네임 좀 읽어주세요.
게임 좀 살살 하세요 진짜. 3 숨 보여드릴게요.
그거 요즘 누가 못해요? 엑센 타고.
까치. 왜 맨 처음에 까치 이러는 거예요? 까치.
이중 될 건데 제가 뺏어왔어요. 저 새끼 안 해가지고.
까치.
예?
담배 한 까치.
형 중대형 착한데 왜 중대형 괴롭혀요?
중대형이 너가 누군지도 몰라. 종수야, 미안한데 네 이름도 몰라 종수.
<laughs>
진짜로 미안한데 중대형은 종수가 누군지도 몰라. 편들지 마.
아, 오케이, 인정.
네 누군지도 모르니까. 알겠어?
선생님 말하기 전에 생각하셨나요?
예. 방금 생각 한 20번 했는데요 지금 머릿속에.
형은 아이 진짜.
밀게요.
아, 포크로 근데 아프잖아요, 포크로. 아, 포크로 들고 있어, 게임하는데.
아, 멤버 물어보잖아요.
마세라티예요.
아, 답 좀 해주세요. 시청자들 의견을.
종수야, 너 게임하지도 않는데 디코 나가주면 안 돼?
그래, 좀 꺼져라.
<laughs>
멤버는 지금 여기 팀에 있는 분들이랑요, 그 다음에 그 종수라고 있어요.
메이플.
그 이상한 애 하나 있어요, 이상한 애. 아, 성현이 죄송합니다. 아, 이제
아니, 가만히 있는 사람 이상한 사람을 만들어요.
까치.
아, 이상한 애 맞으니까 그러죠.
아, 저 이 안 상했어요. 치과 잘 안 가요.
전 삼상했어요, 33.
아, 진짜 개재미없네. 나가 죽어라 그냥.
저는 삼상했어요.
예. 까치. 이거 중독성 있네.
까치!
까치.
까마귀.
와, 진짜
제가 지금 막아 스탑해가지고 원투.
재미없다.
아, 나 뭐하나 지금 안 올라와요 지금 우리 팀?
형, 제가 없는데 뭘 이길 생각을 해요.
흑해서 날려버렸잖아요. 빨리 오라고요 지금. 오케이, 나이스. 아, 진짜 건우님 말고 그냥. 아, 나 성현님은 내가 죽여가지고 이해하는데 저 캬온적 진짜 도움 안 되네.
1등 누구야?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성열님이랑 어색한 사이니까 그런 거잖아요.
무슨 소리세요. 제가 죽였어요 처음에.
어사잖아요, 어사.
그래요 성현씨. 그래요 안 그래요?
<laughs> 아!
장혁이 형이 아는 척하지 말라는데요?
죄송합니다.
왜 어사예요?
그러니까 아니 왜 이렇게 성환이 형.
아니 저번에 말 났어요 내전할 때. 저기요 성현씨.
말 나봐요. 하나, 둘, 셋.
저기요 성현씨.
<laughs>
거꾸로 하면 열성적인 사람 성현씨.
아, 존나 재밌.
저희 친하잖아요.
아,
왜 그래요 진짜?
집중이 안 되네.
저희 친하잖아요.
아, 둘이 동갑이네. 둘이 동갑이네.
그래요. 반갑다 친구야.
동갑이야? 당연히 그렇게 재밌다.
함장님이 몇 살이죠?
저 24인데요?
아, 한 살 많잖아.
동갑이네, 동갑. <laughs> 아니야, 그냥 빠른이라 해.
아, 23이세요?
네, 저 90이에요.
형이라고 해요 맘마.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개꼰대야 진짜.
아, 죄송합니다. 나 왜, 나 CP 5000이냐?
님은 딱 그 정도 값어치예요.
종수 몇 점이냐, CP? 아, CS.
제 1등이에요, 길드.
에휴, 저 새끼 저거. 그랑프리나의 종수야.
혼자서 40.
야.
아니 뭘 해도 뭐라 하고 안 해도 뭐라 하고 그냥 뭐라 하는 거죠 그냥.
나 1대1 하든가, 그러면 종수야.
뭐라고요?
1대1 하든가. AI 6명 끼고.
아, 형.
어? 너는 밥 먹고 카트만 하잖아, 지금. 형은 임마 방송 때 아니면 안 하잖아. 그러니까 형이 지는 게 맞지. 그래, 안 그래, 종수야? 그러니까 AI 끼고 하자고.
야, 건우야, 시끄럽다 처리해라.
왜 귀여운데?
귀엽다고?
와, 꼴린다.
아, 어허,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아, 아까 본업 올릴 때부터 알아봤어야 됐는데.
아, 왜 그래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아, 형도 좀 아니에요.
제가 아무리 학고해도 그렇지, 예? 그런 말 하지 마시라고요.
아이, 대기업이라면서요, 본인 입으로.
제가 언제요?
번호 한번 키워줘 이랬잖아요.
<laughs> 내가 그랬다고?
형이 한번 키워줘? <laughs>
와, 이 새끼 웃긴 새끼네 이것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때.
동생한테 새끼가 뭐예요?
야, 이 새끼 나 오늘 후원 1,000원도 못 받았는데 지금 뭘 키워줘, 뭘 키워줘 지금.
농담이고요.
아니, 저 오늘 1,000원도 못 받았는데 제가 뭘 키워줍니까? 지금 누굴 키워요 제가. 아, 우리 팀 뭐하나.
님이 1등을 못해서 진 거예요.
아, 캬원종씨,
뭐야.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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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아, 디코 오세요.
네, 밀어줄게요.
아니, 우리 브리핑을 받아야지 지금.
밀어줄게요. 밀어줄게요. 아, 원동력 오면 안 돼요. 마이크 개 시끄러워요, 진짜.
아,
지지직 지지직 엄청 시끄러워요, 진짜.
아니 그렇다고 왜 사람 왕따 시켜.
님 시키려다 마른 거예요.
나는 사람들 모두가 날 원하기 때문에 나 왕따 안 당해. 학창시절엔 좀 당해봤는데
누가 원해요?
네.
누가 왜?
근데 성인 되고 나서 안 당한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누가 그러냐고요.
너요. 너 이 새끼 맨날 카톡으로 형 보고 싶어요.
저요?
저 새끼 건우야 술 먹고 전화하고 나한테 뭐라 하는지 아냐? 니 욕 존나 하더라 막.
내가 왜?
전 여친 이름 꺼내면서 막 보고 싶다면 저 새끼, 저 종수 새끼 술만 먹으면 전화 와요.
알아요? 뭔 소리예요?
술만 먹으면.
잠깐만. 종서 모태솔로라서 전 여친이 없는데?
아,
아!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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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저도 방금 종수 마음을 죽였어요. 동시에.
아, 뭐야.
아, 지금 기다려, 잡아줄게. 아,
2, 3, 4에? 어? 아.
렉. 아, 렉. 아, 방금 네트워크 지연 떴어, 알지?
아, 지연이 알죠.
아, 카트 배그가 배그인데 이거.
자, 올라와봐요. 2, 3, 4 하게. 2, 3, 5, 7이라도 하게.
오케이. 만들어봐, 만들어봐.
죽였어요. 2, 3, 4예요?
둘 다운, 둘 다운, 나이스. 이거지.
그거 아니에요.
닥쳐, 거지야.
<laughs> 아, 왜 그래요?
아, 미안. 아, 종사 미안.
<laughs> 저건 좀 심했다.
그러니까
나이스 우리 팀.
나이스, 나이스.
형을 잘못 썼어.
아니, 캬원종씨 디코 와서 브리핑 들으라고요.
나이스 나이스. 바닷가 살아서 뭐 카트를
클럽주인 장난이에요 지금? 어? 야, 이 새끼야.
어? 둘이
동갑인 말 났음. 들어와 빨리. <laughs> 잠깐만. 아, 미안.
<laughs> 민나. <laughs> 민나.
어쩌다 미스틱이. 미스틱 나 진짜 나 옛날에 들어오기 전에 미스틱 막 위험 있고 막 사람들 다 매너 넘치고 그랬는데 요새 욕밖에 안
까치! 네, 안 물어봤고요.
형 들어오고 나서 그렇게 깨진 거
박냐.
안 물어봤고요.
아니에요.
박민수가 망친 거지 무슨 소리야.
원래 형이 망친 거지. 민수는 원래 있었고.
아,
박민수가 맨날 공방에서 사람들한테 막자하고 스탑하고 다니니까 그렇게 된 거 아니야 지금. 동호형 사람들이 동호형만 봐도 그냥 스탑을 해버려 요새.
형 근데 미스틱
L3도.
형님 혹시 한 번에 못 들어온 거 아니죠, 테스트?
아, 한 번에 들어왔지 이 새끼야. 형은 one shot one kill.
형 그거 내가 몇 번 재수한 거 봤는데.
개소리 하지 말고. 이 새끼 기억이 왜곡됐네 지금.
근데 형 근데 되게 늦게 들어오셨던데?
응 아니야.
뭐 되게 못 하셔가지고.
텃세 부리는 거야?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당연하지.
여리님을 밀면 어떡해요? 죽었잖아요. <laughs>
뭔 소리야 안 밀었어.
아, 나 진짜.
나 올리수빈 밀었는데.
항제님 메이플이나 하러 가실?
아 엘리셔, 아 맵 접었어요.
아, 그때 5억 사기 먹고 접었다면서요.
그거 님이잖아요 님.
<laughs> 울면서 전화했잖아요, 저한테. 건우님 5억 사기 당했는데 어떡하냐고.
<laughs> 5억 사기. <laughs>
아 방금 카운정 센스 지렸다. 내가 가두리 양식 해가지고 가둬버리려는데 거기서 부석 꺼버려서 피해버리네. 역시 미스틱은 아
형 빼고 다 잘해요.
악비야 이 정도야 미스틱 들어올 수 있는 거야. 어? 프로 라이스 따면 뭐해 이 새끼야. 테라두도 그래. 어? 악비 정도면 그래도 조금만 연습하면 들어올 수 있는데 테라두 이 새끼는 그거. 아 저기요 테라두 지금 누가요?
라주님이 항제님보다 잘하는 것 같던데? 아, 진심으로.
누가요 누가?
<laughs> 라주님이요.
라디오?
예.
지금 나한테 닉네임 빵 어? 몇 번을 줘고 한 10번 중에 10번 다 줘서 지금 맨날 자기 닉네임 못하고 <laughs> 내가 지어준 닉네임하고.
불리는 풍문으로는 봐주는 거라고 하던데.
와, 그 사람이 그래요?
예, 아, 항제요? 아, 봐주는 거죠. 스트리머니까.
오케이, 이렇게 또 flag를 사여주셨으니까 조만간 테라도 또 1대1에서 닉변 오지게 시키겠습니다.
후원도 못 받았는데, 이러면서.